가요. 겁을 줘도 도망 안 가고.
쥐야 된 놈이구만 그럼.
얘가 지금 보니까 아니 얘 밑에 그 내려와요. 얘 밑에 그 또 내려오고 고양이랑 같이 놀아요. 고양이랑.
똥 걸렸나?
안녕하세요, 안녕하세요. 평창동의 영원한 젊은 오빠 일제 강영호.
얼마나 빠른지 몰라?
오늘은 멧돼지랑 데이트합니다. 마, 너가 뭐 어디 갔어? 어디 가냐고 임마.
아니, 이 아프리카 돼지열병 때문에.
이쁘네.
근데
잡아야 되는데
이 정도면은 이게 애미가 근처에 있을 건데.
이미 근처에 있을 거예요. 지금 고양이도 여기서 같이 놀던데 고양이랑.
애미가 근처에 있을 텐데, 저 정도.
여기는 정릉 북한산 공원 입구 되겠습니다. 세상에 여기에서 멧돼지와 고양이가 같이 노는 동네. 참 괜찮은 동네야. 금방도 밑에 그저 내려왔다가 또 금방 올라갔어요.
여기서 어디서
금방도 요 밑에 그저 내려왔다가 또 올라간 거야 이거. 몽둥이로 훑어볼까? 사람 손으로 감질러도 도망 안 가더라고요. 돌멩이를 던져봐. 야,
나와서 여기 돌아다니고 내려와.
요즘 아프리카 열사병 때문에 난리인데 이걸 잡아야 되는데 이거. 야, 꼼짝을 안 하네. 겁이 아예 없네.